고싸움놀이를 전통놀이로 해서 함께 하게 됐습니다. 어, 아마 함께 참여하면서 우리 전통놀이의 의미나 가치를 되새기고 어, 대동의 의미를 아마 잘 느낄 수 있는 그런 놀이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
고싸움놀이는 국가무형유산입니다. 그래서 여기 전통대학하고 국가유산원하고 국가유산국에서 저희들을 오늘 그 대동제에 참여해가지고 같이 행사를 해주십사 해서 참여했습니다.
그러면 힘 딱 주고 이걸 최대한 가깝게 편하게 버티셔야 돼요. 발을 이렇게 올리고 선생님들은 여기 앉아야 돼. 여기를 다 잡으셔야 돼요. 이렇게. 이제 우리 움직일 때는 괜찮아. 근데 고 들어 해가지고 싸움을 해. 그때는 이 고가 이렇게 올라갑니다. 그럼 위험하겠죠? 일어서면 절대 안 되고 여기를 딱 잡으셔야 돼요. 이렇게.